군대를 이끌고 대통령이 된 박통은 또 다른 인물도 자기처럼 군대로 자기를 갈아엎을까봐 걱정하는 게 당연지사입니다. 그래서 군대에 정보원 한 명을 심어야 했는데요. 생각난 인물이 바로 전두환이었습니다. 전두환은 박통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육사 생도들의 쿠데타 지지 시위를 주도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잘 지키고 있으니 국민 여러분 각하 믿으세요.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각하 눈에는 이뻐 보였겠습니까? 그렇게 군대 내 사조직 하나회를 전두환이 만듭니다. 그렇게 때는 1973년 1차 석유파동 오일쇼크가 일어납니다. 다행인 게 이때 한국은 중동으로 가서 도로도 놔주고 건물도 지어주고 이렇게 해서 특혜를 받았습니다. 이 당시 우리 큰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은 중동에서 일하고 돈 벌어오고 그랬습니다. 이때 여러가지 전설들이 있습니다. 외국 도둑들에게 금고를 지킨 인물도 있었는데요. TV 드라마 야망의 세월 주인공의 모티브가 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었고 그 MB 역을 맡은 사람이 유인촌이었는데 MB 정권 때 문체부 장관까지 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1차 오일 쇼크는 한국에게 별 타격 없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1978년 2차 오일 쇼크가 터져버렸습니다. 이때는 특혜도 없었고 산유국도 아닌 한국은 석유값이 오르니 경제가 어려워졌겠죠. 이로 인해 YH 무역회사라는 곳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공들의 돈을 월급을 떼먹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공들이 밀린 임금 내놔라 하고 데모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알고 듣기 싫어 하고 정경을 투입해서 진압을 하려고 합니다. 전투 경찰이 오니까 힘이 있겠습니까? 도망가야죠. 어디로 도망갔냐면 당시 야당이었던 신민당 건물로 가서 데모를 이어갑니다. 근데 여기에까지 전경들이 들어와서 국회의원들을 끄집어내고 여공들을 공격하고 이렇게 하다가 여공 중 한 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야당 총재였던 김영삼은 외신들을 모아놓고 박통 욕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박통이 이로 인해서 화가 나서 어디 일개 국회의원이 그렇게 깝치냐 하고 김영삼을 국회의원에 제명시켜 버립니다. 전에 말한 대로 김영삼 고향이 부산 마산 쪽이고 우리 영삼이 기죽이지 마 이렇게 해서 또 민주화를 위해서 부마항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앞에 말했듯이 김재규가 박통과 차지철을 총으로 쏴 죽이고요. 그것이 10월 26일에 일어났다고 해서 11.6 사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대통령 자리가 공석이 되니까 당시 총리였던 최규하가 12월 6일에 대통령이 됩니다. 근데 사실상 꼭두각시였다고 합니다. 당시 육군 참모 총장이었던 정승환은 보안사령관 전두환을 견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이 사람이 박통처럼 군부대를 들고 일어나서 뭔가 일을 벌이면 골치가 아프니까요. 그리고 군부대 사조직인 하나회도 있으니까 견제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두환을 저기 멀리 동해안 쪽으로 전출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보통이었던 전두환은 눈치를 챕니다. 날 동해안으로 보낸다고? 어림없어! 이렇게 역공을 하게 됩니다. 박통 암살 당시 당신 거기 술자리 옆방에 있었다며 하고 명분을 만들어서 정승화를 구속시켜버립니다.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것이냐면 투스타가 포스타를 잡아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12월 12일에 일어났다고 해서 12.12 사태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알다시피 하나회가 권력을 장악했고 이듬해 5월 17일 전두환은 쿠데타를 일으키고 5월 18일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고 8월에는 기다렸다는 듯이 최규하를 쫓아내고 전두환 스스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1980년도부터 1983년 서울올림픽 전까지 대통령을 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 인물이 대통령이 되면 명암은 있습니다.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었겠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현재도 그럴 테고요. 그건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일어난 사건들 중심으로 한국의 근현대사를 잠깐 훑어봤습니다. 쉽게 요약해서 빼먹은 내용도 있고 부족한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큰 그림을 잡고 자세한 것은 책을 통해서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